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진정성입니다. 같은 행동이라도 그 뒤에 숨은 동기와 마음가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절대 먼저 티 내지 말아야 해. 내 인생에만 집중해. 그럼 그 남자가 널 더 궁금해할 거야. 이런 조언 정말 많이 들으셨죠? 그런데 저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단순히 상대의 관심을 끌기 위한 전략으로 자신을 가꾸거나 무관심한 척하는 것은 관계가 깊어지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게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진짜 매력적인 여자들은 남자를 만나는 것 자체에는 조급하지 않지만 마음에 드는 사람이 눈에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다릅니다. 그 순간만큼은 망설이지 않아요. 자신이 원하는 방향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아주 섬세하게 진심을 담아 그 관계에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본질은 남자에게 집중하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어떤 순간에 누구에게 어떻게 마음을 내보이느냐에 있는 거예요.